영어 성경 산책 디도서입니다. 오늘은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Titus. 먼저 사 절을 함께 영어로 해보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먼저 쉬운 단어부터 나옵니다. 은혜와 평강. Grace and peace. 누구누구로부터. From God the Father and Christ Jesus our Savior. 붙여서 해보실까요? Grace and peace from God the Father and Christ Jesus our Savior. 오늘 첫 시간입니다. 어, 먼저 디모데전서 후서와 함께 디도서, 교회의 인도자에게 보내는 바울의 서신입니다. A letter from Paul to a church leader. 당연히 저자는 바울입니다. Paul. 그리고 기록된 연대는 대략 에이디 육십육 년입니다. 쓰여진 목적, 네, 아까 이미 언급드렸던 것처럼 이 그 젊은 교회의 인도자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래서 to guide Titus. 그런데요, 이 디도는 a Greek believer, 헬라인이었습니다. 부모님이 모두 헬라인입니다. 그리고 당시 그레데 섬에 있는 교회들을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encourage, 격려하고 또 그 당시에 이제 교회에 막 들어오기 시작하고 또 퍼지는 그러한 그 거짓된 교리들, 그리고 false teachers, 거짓 교사들을 어떻게 대응할 건지, 그리고 어떻게 교회를 지키고 세워나갈 것인지에 대한 편지입니다. 제가 먼저 우리말 성경으로 읽고 그 다음 원어민의 낭독으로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원어민의 낭독으로 듣겠습니다.
Chapter one. Paul, a servant of God and an apostle of Jesus Christ, to further the faith of God's elect and their knowledge of the truth that leads to godliness, in the hope of eternal life, which God, who does not lie, promised before the beginning of time, and which now at his appointed season he has brought to light through the preaching entrusted to me by the command of God our Savior. To Titus, my true son in our common faith, grace and peace from God the Father and Christ Jesus our Savior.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번역을 하겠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이 보시면 일 절부터 사 절의 문장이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긴 문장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편지이기 때문에요. Paul, 바울이 to Titus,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Titus 해도 되고 Titus 해도 되겠죠. 일 절입니다. 바울이 자기 자신을 디도에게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Paul, 바울, a servant of God, 하나님의 종이며 and an apostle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지금 servant, 엔아이브이에서는 그냥 servant라고 되어 있는데요. 엔에이에스비 등 어떤 성경에서는 a bond servant라고도 합니다. A bond servant는요, 자원해서 어떤 사람의 종이 된 사람이고요. 또 자기의 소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좋은 신분은 아니지만 서신서에서 바로 이 a bond servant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어떤 종입니다. 또 어떤 성경에서는 servant 대신에 노예라는 단어 a slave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apostle, 사도인데요. 원래의 뜻은 a messenger, 즉 메시지를 가지고 오는 사람이지요. 그렇다면 보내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one sent on a mission, 어떤 임무를 띠고 sent, 보내어진 사람이 apostle입니다. 그러면 바울은 어떠한 임무를 띠었을까요? To further. 여러분들이 이 further라는 단어를 아실 텐데요. 멀다는 far의 비교급으로 더 멀리라는 단어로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엔아이브이에서는 to를 사용했습니다. 즉 to 부정사. 그래서 further 동사입니다. 발전시키다, 촉진하다. 즉 the for, uh, to further the faith of God's elect and their knowledge of the truth that leads to godliness.
어, 자, 일단 무엇을 촉진시키냐 하면 믿음인데요. The faith. 정관사 the가 붙었기 때문에 아주 특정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음이라는 단어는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는데 God's elect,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그 믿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엔엘티 번역에서는요, those는 어떠한 사람들입니다. Those God has chosen 꾸며주죠. 하나님이 선택한 그들의 믿음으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또 their knowledge, 그들의 지식인데요. Of the truth, 그 진리. 어, 이 헬라어에서 truth aletheia는요, 그 음, 어떤 그림자가 아니라 실체, 본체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제가 있는 것이죠. 그 진리, 그 참을 아는 그 지식. 그 다음 that 관계대명사입니다. Lead to 하면 어디 어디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경건에 이르게 하는 진리의 지식을 to further, 어, 더 촉진시키고 발전시키도록 보내어진 사도, 그리고 하나님의 종입니다. 지금 godliness라는 이 부분이요. King James Version에서는 after godliness, 즉 경건을 따라, 경건을 어, 닮은 경건과 같은 모양 그런 뜻이고요. 또 accords with godliness라고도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에스브이에서 경건과 일치하는 그러한 지식입니다. 이 절과 삼 절로 가보겠습니다. 그런데요, in the hope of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 영생의 소망. 지금 여전히 바울이 자기를 소개하고 있는 그 부분입니다. 영생의 소망을 가진 그러한 바울입니다. 영생의 소망, which 역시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which 이하가 바로 앞에 있는 이 영생의 소망을 모두가 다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which 이하를 보면 which 이하, 이하에서는요, God 이 부분이 주어고 promised가 동사인데요. 지금 요 사이에 요 부분이 역시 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수식해 주는 관계대명사 절입니다. Who does not lie, 거짓말을 하시지 않는, 또 어떤 번역에서는 cannot lie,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하나님께서 promised, 약속하셨습니다.
Before the beginning of time. 이 시간이 시작되기 전에. 그래서 King James Version에서는 before the world began. 이 세상이 시작되기 전. 즉 시간과 공간이 제한적인 이 세상이 시작되기 전. 그래서 또 다른 번역에서는 from eternal ages. 영원으로부터. 지금 우리는 유한한 세상을 살고 있는데요. 이것이 창조되기 그 이전부터 그 바깥 세상은 음, 하나님이 계신 영원의 시간입니다. 물론 그 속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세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from eternal ages, 영원으로부터. 그래서 이 단어는요, 디모데 후서 일 장 구 절에도 나오는 말씀이었습니다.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바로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리고 which now at his appointed season. 어, 먼저 appoint는 지정하다라는 뜻이고요. season 하면 우리가 계절로 알고 있죠. 어떤 뭐 제철이다 그랬을 때 그 철, 어떤 시기 이런 건데요. 정해진 하나님께서 지정한 그 때에 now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모두가 다 요 etern, 어, the hope of eternal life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그 영생에 관한 소망이고요. 또 어, 바로 지금 그가 정한 이 때에 He has brought to light 하면은요, light, 빛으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에서는 manifested, manifest 하면 나타내는 것이고요. reveal 역시 나타내다라는 뜻입니다. 음, 빛으로 가져온다. 그런데 어, 이 부분만큼은 지금 엔아이브이 성경이 원어에 더 가깝습니다. 왜냐하면은요. 파네로인데요. 이 단어는 phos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light, 빛이라는 이 단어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빛으로 가져오다, 즉 비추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드러내다. Through, 무엇을 통하여, through the preaching 또는 proclamation으로 번역하고도 하기도 합니다. 전파를 통해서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entrusted, entrust 하면 누구에게 맡기다 라는 뜻입니다.
To me, 나에게 맡겨진 것이고요. By the command of God our Savior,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 이렇게 서로 동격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구주 하나님의 명령으로 나에게 맡겨진 그 전파를 통해서 그가 정하신 그 때에 그가 드러내신 영생의 소망. 예, 지금 제가 이렇게 거꾸로 가면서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워낙 번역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이렇게 우리말로 부드럽게 풀었습니다. 다시 그러면 복습해 볼까요? 그냥 어, 이렇게 우리말로 너무 번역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영어만 보겠습니다. In the hope of eternal life. 음, 영생에 관한 소망. Which God, who does not lie, 거짓말 하시지 않는 하나님께서 promised before the beginning of time, 시간의 시작 전에 약속하신 그 영생의 소망, and which now at his appointed season, 그가 정하신 이 때에 이제 he has brought to light, 마침내 나타내셨습니다. Through the preaching, 전파, 전도를 통해서. 그런데 바로 이 preaching, 전파는 바울이 왜 전파했냐? 바울은 사도라고 말씀드렸죠. Entrusted to me, 나에게 맡겨진 바로 그 전파할 권한을 통해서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By the command of God our Savior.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령으로. 네, 여전히 어렵죠. 자, 사 절입니다. 이제, 이제는 좀 전에는 바울이 자신을 소개했고요. To Titus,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것이죠. 지금 이 부분은 누가 누구에게, 사실 그 부분입니다. To Titus, 디도에게 my true son, 나의 참 아들, in our common faith. Common이라는 것은 서로 공통으로 소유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엔엘티 번역에서는 in the faith that we share, 우리가 함께 나눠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즉 동일한 믿음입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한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축복의 greeting, 인사말입니다. Grace and peace, 은혜와 평강이 from God the Father, 하나님 아버지와 and Christ Jesus our Savior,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